K7 2.4 GDI 밸런스 샤프트 오일펌프 개봉하겠습니다. 물건이 도착했고요. 이 물건이 어제 왔어야 되는데 없는 관계로 작업이 좀 늦춰졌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현대모비스 정품입니다. 아우, 때깔부터 틀리네요. 부장님, 요 기아 좀 한번 좀 이상 있는지 한번 돌려주세요.
이게 높게 놔서 안 돼, 지금.
아, 이따 작업하고 나서 네, 막아놨군요. 네, 때깔 좋고요. 작업 바로 진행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높이가 있어서 기아를 못 돌려보는군요. 네, 장착한 다음에
네. 장착한 다음에도요, 체인이 걸려서 또 안 들어가요.
네,
그러면은 확인해 보시면요. 빼고 다시 보죠, 뭐.
네, 네, 기아 잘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 겁니다. 예. 예, 시스템이라고 끌었으니까 위치를 다시 맞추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K7 2.4 GDI 밸런스 샤프트 작업하겠습니다. 먼저 오일 체인을 장착했고요. 작업 진행하겠습니다. 실린더 내부 크랭크샤프트, 피스톤, 링셋, 메탈 셋은 교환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교환한 상태입니다. 오일펌프가 고장나서 오일순환이 안 되었습니다. 기아가 서로 붙어 있었습니다. 크랭크샤프트, 메탈 베어링, 피스톤, 링셋, 실린더, 사기통 4구멍, 엔진보링 완료했고요. 지금 오일펌프, 밸런스 샤프트 장착하고 있는 중입니다. 밸런스 샤프트가 뭐냐면요, 쉽게 오일펌프라고 하는데요. 오일 순환, 오일 슬러지, 오일만 보이시죠? 오일 슬러지도 걸러주고요. 오일 순환 역할을 해주는 부품입니다. 모비스 오일 히터도 지금 교환했습니다. 세타2 GDI 오일펌프가 기존의 오일펌프가 개선돼서 안 나와서 개선된 오일펌프입니다. 오일펌프랑 엔진 오일팬, 볼트 총 6개 세트 교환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K7 2.4 GDI 오일펌프는 기존 오일펌프가 나오지 않아서 개선돼서 나왔습니다. 개선돼서 이유는 확실하게 잘 모르겠지만 현대모비스에서 개선되어서 엔진 오일팬, 밸런스 샤프트, 볼트 6개 세트 교환하라고 해서 저희가 부품 주문을 해서 교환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오일 순환 쪽에 문제가 있었지 않겠습니까? 뭐 개선되는 걸 보면.
오일펌프 tensioner 작업하고 있는 중입니다. K7 2.4 기존에 장착된 밸런스샤프트 오일펌프입니다. 기존의 엔진 오일팬이고요. 개선된 엔진 오일팬입니다. 참고하세요. 개선된 밸런스샤프트 오일펌프입니다. 실린더 수리를 마친 실린더 헤드 장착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엔진은 K7 2.4 GDI 엔진입니다. 헤드 깨끗이 rebuild 작업 마무리했습니다. 엔진 분해를 했던 영상은 이콕TV에 있고요. 지금은 엔진을 조립하고 있습니다. 타이밍 커버 실리콘 작업 중입니다. 실리콘 현대모비스 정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타이밍 커버 볼트를 채우고 있습니다. 조이고 있습니다. K7 2.4 GDI 세타2 엔진입니다. 이 엔진은 엔진에서 다다다닥 다다다닥 그리고 자갈 굴러가는 소리가 났던 차입니다.
타이밍 커버 장착 완료했습니다. 볼트를 채우겠습니다.
2012년식 K7 GDI 세타2 엔진입니다. 엔진 조립 과정에 있고요. 이 차가 입고됐을 당시에 엔진에서 요상한 소리가 났습니다. 자세히 들어봤더니 자갈 굴러가는 소리 있죠? 자갈 굴러가는 소리. 엔진에서 요상한 소리가 났습니다. 다다다닥 이 소리랑 자갈 굴러가는 소리. 엔진에서 소음이 너무 이상해서 차주분께서 차를 도저히 탈 수 없다고 요 차까지 있었다고 못한다고 해서 차를 가져왔고요. 지금은 엔진 분해 과정을 거쳐서 엔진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요 실린더 블록이고요. 실린더 블록 안에 크랭크샤프트, 피스톤, 메탈 셋, 링 셋, 엔진 보링, 네 구멍 다 한 상태로 저희가 지금 실린더 헤드를 올리고 있습니다. 엔진에서 요상한 소리가 나서 엔진 오버홀을 했고요. 엔진 보링 중에 있습니다.
2012년식 K7 2.4 GDI 세타2 엔진 수리 완료했습니다. 여기서 서머 하우징 액세서리 부속들, 소모품 부속을 더 조립한 다음 차로 엔진을 장착하겠습니다. 엔진 보링 완성했고요. 여기 엔진에는 저희가 화면에 보여지는 실린더 블록 안에 크랭크샤프트, 피스톤, 링셋, 메탈셋, 실린더 내구멍 가공 보링까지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실린더 헤드를 올렸고요. 로커 카바를 씌웠습니다. 엔진 보링 완료했습니다. 이제 마무리 작업만 조금만 더 하고요. 엔진을 올리겠습니다.
엔진보링 완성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콕TV의 이콕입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영상은 K7 2.4 GDI 엔진에 들어가는, 엔진 겉에 들어가는 이그니션 코일 점화 플러그입니다. 현대모비스 정품이고요. 코일 스파크 플러그, 기존 차에서 탈거한 스파크 플러그 이그니션 코일입니다. 차가 입고되었을 시 차에서 엔진 소리도 심하게 났지만 차도 떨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차주분께서 엔진 교환할 때, 엔진 보링할 때 한 번에 같이 교환해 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저희도 상태 보고 괜찮으면 그냥 손님 돈도 더 추가돼서 그냥 괜찮으면 껴드리려고 했는데요. 말씀드리고 근데 상태가 안 좋은 것 같고요. 키로수도 10만 넘은 차라 기본적으로 이그니션 코일 4개, 스파크 플러그 교환하려고 합니다. 스파크 플러그 교환하고 있습니다. 차에서 엔진에서 소리가 심하게 났던 차고요. 차에서 부조도 약간씩 약간씩 떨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엔진 보링하고 소모품 교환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K7 2.4 GDI 엔진입니다. 2012년식 참고해주세요. 이그니션 코일 장착 중입니다. 점화 플러그, 스파크 플러그라고 그러죠. 이그니션 코일, 엔진 코일이라고 그러고요. 키로수가 되면 소모품 교환해주면 좋습니다. 소모품입니다. 이 차는 키로수도 10만이 넘었고요. 엔진 부조도 있었습니다. 엔진 보링 하면서 동시 교환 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교환한 다음 영상 이어가겠고요. 소리도 들려드리겠습니다. 엔진 보링 후 엔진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K7 2.4 2012년식입니다. GDI 세타2 엔진이고요. 14만 3,891km 주행했던 차입니다. 엔진 보링, 완보링 완료했고요. 보링하면서 소모품 부속, 이그니션 코일, 스파크 플러그도 동시 교환 이루어졌습니다. 엔진 상태 양호하고요. 엔진 소리 양호합니다. 조금 더 시동을 걸어 놓겠습니다.
이그니션 코일, 스파크 플러그 장착 완료했습니다. 시동을 한번 켜 보겠습니다. 차가 떨림이 심했었는데요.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시동을 걸은 상태입니다. 화면에 보여진 영상은 엔진 보링도 했고요. 엔진 오버홀 했습니다. 소모품 이그니션 코일, 스파크 플러그도 교환했습니다. 차에 열이 좀 받고 적응하는 기간도 필요하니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K7 2012년식 GDI 세타2 엔진입니다. 엔진보링 완성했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엔진보링 할 때 이그니션 코일, 스파크 플러그도 동시 교환했습니다. 소리 한번 들어봐 주세요. 가까이서 찍어 보겠습니다. 차 엔진 소음도 조용해진 것 같고요. 차 떨림도 없어진 것 같습니다. 엔진보링 완성했고요. 엔진 소리도 좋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이콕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영상을 찍는데 힘이 됩니다. 항상 열심히 자동차 엔진 영상 찍어 올리겠습니다.